제가 아홉 살 때였는데 급식실에 빨리 가려고 계단 난간 사이에 이제 뛰어내리면서 갔어요. 난간에 발이 걸려서 콘크리트 돌바닥에 좀 강하게 왼쪽 머리로 한 이 미터 높이에 부딪혔어요. 이제 완전 귀가 멍멍해지고 더 안 좋아지면서 청력을 거의 손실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되면서 이제 인공와우 수술을 하게 됐어요. 칠백오십에서 천만 원까지 다양하게 제품마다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크게 지원을 해주지는 못하고 오십만 원에서 많으, 많으면 백만 원 그 정도인 것 같아요. 꿈이 있었어요. 회사 모델이나 아니면 그 화보, 예를 들면 장애에 대해서 뭔가 표현할 수 있는 인공와우를 착용하고 있잖아요. 보청기하고 뭔가 이게 좀 부각이 되는 컨셉을 잡아서 한번 찍어보고 싶어요. 저는 청각장애에 대한 오해와 편견을 깨는 주제로 활동하고 있는 청각장애 유튜버이고 박현진입니다. 어, 두 살 때부터 열병을 앓게 되면서 선천적으로 이제 약화가 되었는데, 네, 다섯 살 때 제가 라디오에 관심이 많았어요. 호기심이 많았어가지고 최대한 볼륨으로 틀어서 들었어요. 그거를 장시간 듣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어머니께서 제 이름을 부르셨는데 제가 대답을 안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때부터 병원에 가서 청각장애를 진단받게 되었고, 보청기를 양쪽 다 처음에 착용했다가 제가 지금 오른쪽은 보청기 있고 왼쪽에는 인공와우를 하고 있거든요. 치료 시기가 있었어요. 청각장애를 갖기 전에도 약화가 된 순간에 빨리 약을 먹고 치료를 해야 되는데 한 네, 다섯 살 때쯤에 골든타임이 지나버려가지고 청각장애를 가지게 됐다는 거를 알게 된 때가 세 달이 지났을 때였어요. 그래서 좀 뒤늦게 알고 이제 치료를 못하고 이제 이렇게 됐어요. 네. 저는 특수학교가 아니라 비장애인 친구들이 모여있는 성인학교를 다니게 되었는데, 어릴 때는 귀걸이용으로 좀 부피가 큰 인공와우를 했었어요. 한눈에 봐도 눈에 잘 띄는 크기였기 때문에 친구들이 많이 쳐다봤어요. 처음에는 이렇게 설명을 해줬는데 계속 물어보니까 좀 부담스럽기도 했고, 내가 왜 이거를 착용하고 있어서 친구들한테 좀 안 좋은 시선을 받아야 되는가 그런 생각들이 많았어요. 처음에 그런 마음가짐으로 조금은 불편한 마음으로 학교를 다니게 됐고, 반반이었던 것 같아요. 학교를 다니고 싶다, 다니기 싫다 왔다 갔다 했던 것 같아요. 보청기는 조금이라도 들을 수 있는 상태에서 소리를 증폭시켜주는 장치예요. 보청기 자체는 수술을 하지 않고도 착용을 할 수 있는데, 반대로 왼쪽에 인공와우는 수술을 통해서 착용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인공와우를 하는 이유가 보청기를 착용해도 들을 수 없을 만큼 청력이 거의 완전히 손실되었을 때 할 수 있는 거여가지고, 보청기를 도움을 받고도 듣지 못하면 인공와우를 착용해서 네, 저처럼 듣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이제 인공와우 소리 자체가 말 그대로 인공적으로 소리를 들을 수 있게 해주는 거기 때문에 사람 소리랑 조금 다르게 들려요. 그래서 받아들이기가 좀 어려웠어요. 처음에 이 소리를 적응하는 것도 어려웠고, 만약에 내가 오른쪽도 똑같이 인공와우 수술을 하게 된다면 이 소리에 완전히 잘 적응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한 불안함이 걱정되는 게 좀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착용을 하다 보니까 이제 보청기를 착용하고 있지만 사실상 보청기는 소리를 듣는 쪽보다 균형을 맞추는 용도로 쓰고 있어요. 기계 소리랑 사람 소리랑 적절히 조화를 이루는 느낌으로 사용하고 있고, 오른쪽은 아직 청력이 조금이라도 남아있기 때문에 더 나빠지지 않는 이상 오른쪽은 수술을 보류할 생각이에요. 네.
주의해야 될 점은 머리에 다른 자석 같은 거를 갖다 대면 안 돼요. 이 수술 부위가 이제 고정을 해놨는데 위치가 뒤틀린다거나 잘못하면 그렇게 될 수가 있어서 또 자기장이 강한 곳을 가면 안 돼요. 그것도 마찬가지로 영향을 끼칠 수가 있기 때문에 그쪽으로는 최대한 안 가는 것 같아요. 이 기계 자체에 문이 들어가면 안 돼요. 바다나 좀 수영장 이런 데 놀러 갈 때. 그래서 아예 이거를 빼고 들어간다거나 아니면 방수 캡이 따로 있어서, 근데 이게 좀 번거롭다는 거죠. 약간 부피가 작다 보니까 좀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불편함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은 그래도 마주보고 입모양을 보면서 대화할 수 있으니까 주변에 소음이 있어도 어느 정도 들을 수 있는데, 친구들이랑 대화를 하잖아요. 정면으로 마주, 마주보면서 대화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친구들이 목소리를 크게 해주는 게 아닌 이상 제가 하나하나 이렇게 입모양을 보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소통하는데 좀 delay가 있다는 거. 배운다기보다는 자연스럽게 터득하게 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소리가 잘 안 들리면 조금이라도 더 잘 들으려고 입모양을 쳐다보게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눈에 익게 되고 좀 천천히 얘기해주면 어, 어느 정도 맞출 수 있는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네. 제가 제일 기억에 남는 거는 고등학생 때 있었던 일인데, deaf 아세요? 그 단어, 귀머거리란 단어인데 스펠링 자체를 언급하면서 저보고 이걸 따라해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충격이었죠. 저는 왜 이런 인신공격을 하는가, 그런 게 좀 제일 충격이었어요. 보청기나 인공와우를 착용할 수 없을 정도로 청력이 손실이 되신 분은 멀리 있을 때 소리로, 소리로 불러도 알아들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보통 그런 경우에는 이제 그냥 가다가 뒤에서 치면은 놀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은 깜짝 놀래키는 상황이랑 똑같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먼저 그냥 그 친구보다 앞에 가서 손을 흔들어 주면 나한테 무슨 할 말이 있나 생각할 수 있으니까 그런 점을 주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불을 껐다 켰다 하면은 그 알아듣는다고 그런 얘기도 있어.
아... 아, 주목시키고 싶을 때 불을 껐다 켜면은 불을 쳐다보게 되잖아요. 근데 그렇게 주목을 시키는 방법으로 좀 많이 쓰이고 있어요. 청력이 조금 남아있으신 분들은 양쪽 귀에 보청기를 하신 분들은 헤드셋으로 이제 착용했을 때 소리를 들을 수는 있어도 발음이 완벽하게 안 들릴 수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왼쪽에 인공와우 수술했는데 인공와우 자체에 이어폰 기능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이 인공와우를 통해서 핸드폰이랑 연결을 해서 핸드폰에 음악을 틀면 블루투스로 연결해서 인공와우로 들을 수가 있어요.
그럼 영상 편집할 때도 그 블루투스로 연결해서 편집하시는 거예요?
네. 어, 영상 편집할 때는 그냥 대본을 만들어 놔요. 제가 어떤 말을 해야 될지 메모장에 다 적어놓고 천천히 보면서 얘기를 해요. 네, 편집으로 끊으면 되니까.
그럼 지금 저희 말은 어느 정도 들리는 수준이에요?
근데 말 소리 크기 자체는 지금 제가 말하는 정도의 한 크기 절반 정도일 것 같아요. 그냥 비유하자면. 네. 그런데 이제 주의할 점이 있는데 너무 크게 얘기하면 이게 마이크가 달려있다 보니까 울려 퍼지듯이 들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천천히 적당한 크기의 소리로 또박또박 말을 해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청각장애 유튜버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청각장애에 대한 오해와 편견을 깨고 싶은 것도 있었고 바로 잡고 싶어서 이제 시작하게 됐거든요. 그런 것처럼 그 회사의 취지도 장애에 대해서 우리도 할 수 있고 다 똑같은 사람이고 장애 인식 개선에 대한 그런 목적도 있었거든요. 근데 그런 취지가 저와 같아서 지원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일단 저는 청각장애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차별, 그러니까 제가 학창시절에 청각장애인을 친구 관계는 어땠을까 약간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싶은 마음이 있었고, 학창시절에 좀 부정적인 일들이 많았어요. 차별, 오해, 그리고 그, 사, 그 속에서 친구들과의 관계는 어땠는지, 일상 속에서 장애가 자연스럽게 묻어나는 스토리가 있는 영화나 드라마를 한번 나와보고 싶어요. 최근에 제가 장애인의 날에 대한 영상을 하나 올렸었어요. 장애인의 날이라는 단어가 장애 차별 철폐의 날이라고 쓰, 쓰이기도 하거든요. 장애인들의 인권, 그러니까 예를 들면 교육권, 이동권 보장이 안 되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청각장애를 가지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수업을 들을 때 소리가 잘 안 들리니까 어떤 내용인지 이해하기가 어렵고, 법적으로 속기사나 아니면 문자 통역 이런 거를 지원을 해줘야 되거든요. 이제 많은 분들이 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예비 장애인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비장애인 분들이 이제 언제든지 사고나 이제 어떤 이유들로 인해서 갑작스럽게 장애를 가지게 될 수 있다는 거, 장애를 가진 사람들도 어, 비장애인과 전혀 다르지 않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